아이 부대장 김상섭 어디 간 거야 도대체? 아이 자연시장 빨리 방문해야 되는데. 우리 하늘에도 아까 솟대 갔다 오더니 하늘로 솟았나 어디로 간 거야? 아이 참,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 그래. 저기요.
예, 어서 오세요.
아니 저 혹시 그 부대장 그 김상섭 씨라고.
예, 저기 있는 분 아니세요?
헐!
대장님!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그게 아니라 내 대장님 배고플까봐 내가 미리 딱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었지.
가랬어?
그랬지, 그랬지.
여기가 한정식 집이야?
내가 여기를 찾기 위해서 대장님 제가 잠깐 없어진 거야.
어. 나는 어디를 솟대로 하늘로 솟은 줄 알았어.
아니지, 내가 대장님 버리고 어디 가겠어요?
난 돌아가신 줄 알았어.
아니에요. 그래서 어때요? 만족하세요?
야, 벌써 이 그림이 화려하다.
예. 예.
향이 코를 찌르고 눈을 만족시키네.
가격도 그렇게 안 비싸.
그래요?
예. 그러면은 이 짜글이찌개거든요. 제가 오늘 선정한 메뉴를 여기 사장님을 모셔봐서 어떻게 만드는지.
이게 짜글이?
예?
알겠습니다.
한번 모셔. 사장님, 잠깐만 이쪽으로 오세요. 가자!
사장님 직접 이거 요리하시는 거예요?
예, 저희 식구가죠.
아, 사모님이?
아, 예, 예.
예, 예.
반찬을 집에서 식구가 다 만드는 거예요. 사는 게 아니고.
아, 그래요.
재료만 사다가 집에서 직접 만드세요.
가정식. 예, 가정식으로.
예, 예, 예. 예.
근데 이거 짜글이잖아요. 우리 대장님이 짜글이찌개를 굉장히 좋아하세요.
예. 아, 요거 짜글이가요.
예.
호박꼬지가 들어갔습니다. 호박꼬지.
예, 예.
예, 호박꼬지도 집에서
아, 호박 말린 거.
예.
직접 말려가지고 넣은 거예요.
예. 아,
그러네.
예.
육수는 어떻게 하는 비법 있으세요?
아, 육수는 한우 사골을 매일 끓이고 있어요.
예.
예, 항상 사골로 끓이니까 요것도 그러고 고등어찜도 그러고 다 한우 사골이에요.
예. 아, 그래요.
예, 예.
그럼 이거 생선도 이거는 그냥 서비스로 반찬으로 뭐 남는다고.
예. 예, 서비스 드리는 거예요.
일단 먹어봐야 맛을 아니까 한번 먹어봐야.
그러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예. 짜글이가 왜 짜글이인 줄 아세요?
왜 짜글이야?
짜글짜글 끓인다고 해서 짜글이.
짜글짜글?
예. 그러니까 이거는 신선한 그 재료로 해서.
이거 호박꼬지.
예.
아, 여기서 장사한 지는 얼마큼 되셨어요?
14년?
그럼 거의 뭐 원년 멤버라고 하실 수 있겠네요.
예, 예, 예.
국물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진짜.
맛없어? 진짜?
뭐요 이거? 아, 사장님,
야,
예.
나 죽이려고 그러지요 지금.
왜 그러세요?
맛없어서?
나 맛있으면 죽어요.
<laughs>
야.
맛있어 죽겠네. 맛있어 죽겠다고요?
아니, 저분은 진짜거든.
이런 식으로 사람을 죽이면 안 되지요.
야, 나 깜짝 놀랐네. 맛있어서.
예.
모든 음식이 탕 종류는 국물 맛을 먼저 시도를 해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알맹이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
알맹이를 먹어봐야지. 자, 이 돼지고기가 이 껍데기가
알매. 저기
예, 고기가
쫀득쫀득하거든요.
사태죠?
예, 사태 쫀득쫀득할 거예요, 고기가. 예, 예.
사태는 다리를 얘기하는 거죠?
예.
사태 났다. 아랫도리 다리 다. 나도 아랫도리 사태 나가지고 막 털어.
사태
돼지 털어.
야, 이것은 쫀득쫀득해가지고 이가 돼지 껍데기에 박히네.
아, 그래.
야, 안 떨어지네.
내가 잘 찾았지.
기가 막히다.
내 기가 막히게 찾았지.
응? 다리가 아니고 사태가 아니고 껌이네. 사모님, 그대는 대왕으로 모시겠습니다. 인정합니다.
야, 사모님이 음식을 잘하시니까.
맛의 대왕이시다. 아이고, 이거를 한 그릇 내가 작진 먹고 가겠습니다.
예, 많이 드시죠.
야, 하나 먹고 또 출발하자고.
예. 그러니까, 아유.
먼저 출발부터 외치고 딴 데 한번 가야 됩니다 또.
예. 그러니까, 아유.
한번 출발해봐.
출발해.
해봐. 시동 좀 걸어봐봐.
알겠습니다. 예.
그렇지?
우리 여기 내덕 자연시장 안에 있는 우리 여기 식당 대박 날 거라고 믿습니다. 대박 나세요! 화이팅!
화이팅!
아, 빨리 밥 먹고 싶어. 빨리 먹고 싶어. 여기서 끊어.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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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